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월 28일 목요일 여러분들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디도서 1장 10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장로와 감독의 조건을 이야기하면서 그레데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일꾼을 잘 세워야 한다라고 말했던 바울은 그 이유가 교회 안에서도 에베소 교회와 같이 거짓 교사들이 즐비했고 그들은 잘 세워진 교회 공동체와 가정을 혼란스럽게 하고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면서 행동으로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이 그레데 교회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10절에서 11절, 15절에서 16절에 읽겠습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이 바울이 지적했던 그레데 교회 안에 있었던 거짓 교사들은 이제 여러 부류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할례파가 꽤 많았습니다. 이 할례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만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며 반드시 할례를 받을 것을 요청했던 할례주의자들이었어요. 이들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 할례와 같은 행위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신앙을 어지럽히고 공동체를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할례파 사람들을 가리켜 깨끗한 것이 없고 양심이 더러우며 사실상 예수님을 부인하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들이라고 말하며 디도에게 이들에게 재갈을 물려서라도 이들의 입을 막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또한 디도에게 그레데인들의 특징에 대해 신뢰할 수 있는 내용을 토대로 설명하며 그들의 그레데인들을 엄격하게 신앙을 가르칠 것을 요청합니다. 본문 12절에서 14절에 읽겠습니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이 본문에 등장하는 어떤 선지자라는 단어는 보편적으로 에피메니데스로 간주되는데요. 이 사람은 고대 그리스의 7대 현인 중 하나로 손꼽히는 인물이었기에 바울이 사역하던 당시 이 인물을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 에피메니데스의 말을 인용하여 그레데 사람들이 거짓말을 잘하고 사악하고 난폭한 자들이며 탐욕적이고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임을 설명하면서 이런 그레데 사람들에게 때로는 엄격하게 책망하여 그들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거짓 교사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을 것을 요청하는 것이죠. 즉 바울은 복음을 이상하게 가르치는 자도 복음대로 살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도 단호하고 강경한 태도를 보일 것을 디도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할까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말하면서 실상은 예수님 자체가 구원이 아니라 자신의 행위를 구원으로 여기는 모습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시인하지만 행위로는 부정하는 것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명확하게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토대로 구원은 우리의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리고 그 믿는 믿음으로부터 우리가 당연하게 반응되는 행위가 나옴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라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살펴보면서 그 말씀을 가지고 나에게 오염되어 있는 부분은 무엇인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면서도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유익을 위하여, 내 자신의 합리화를 위하여, 정당화를 위하여 살고 있진 않은지를 명확하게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내 식대로 해석하고 왜곡하는 형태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그 말씀으로 구원을 받고 그 말씀으로 내 삶을 돌아보아 믿음 그리고 믿음으로부터 나타나는 그 당연한 행위의 모습들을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드러낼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구원은 우리의 행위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것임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행위는 구원의 필수 요소가 아니라 믿는 자들에게 당연히 나타나는 현상으로 받아들이며, 그렇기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돌아보아 나 자신을 합리화하고 나 자신의 유익을 위해 말씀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나 자신을 비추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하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